어떤 게 쉬우세요? 구독하기? 좋아요 눌러주기? 쉬운 거 하나만 눌러주세요. 정말 고맙습니다.
근데 조금 꼬랐어요. 이유는 묻지 마세요. 마음 아프잖아. 그래서 육, 텐, 세븐이죠. 어, 이거 좀 와이파이가 느리네요. 지금 여행 왔다가 아, 숙소에서 하고 있는데 조금 느립니다. 에이스 원 페어 치고 나오죠? 예. 칠 원 페어는 또 겸손해져야 됩니다. 이럴 때. 예, 칠, 육, 칠, 팔, 구, 십, 이거 안 뜨잖아. 그죠? <clears throat> 아원이 책 때렸다는 건 뭐죠? 예, 아원이라는 건 자기 고백이죠. 지금 왼쪽에서 치고 나오는 거는 뭐 모양이 뭐 마운틴 같기도 하고 플러시 같기도 하니까 쳤는데 이건 들켰죠. 이제 마운틴이네. 근데 예. 마운틴이 높지. 어머, 얘도 네가 설마 그랬겠어 했는데 그랬네요. 예.
게임을 시작합니다.
자, 옆에서 제 아는 형님이 지금 게임에 몰두하느라고, 예, 게임 소리가 같이 나오는데 이해해 주십시오. 이거는 뭐, 뭐 같이 게임을 즐기는 유저니까. 자, 구원패 숨겨뒀고요. 구봉이죠. 이때 흥분하면 안 됩니다. 초반에 하프 치는 거는 초반이니까 치는 걸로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구봉으로 말라버릴지 모르니까 애들이 지금 삥 콜콜 따라오는 건 별게 없다는 얘기죠. 자, 한번 쳐붙습니다. 이건 비싸지 않으니까 이제 토탈이 십 조도 안 됐으니까. 자, 콜만 따라오죠. 다들 미적지근한 상태. 근데 뒤에 가서 연결이 될 수 있으면 따라오는 거죠. 그러면 스트레이트나 뭐 플러시나 뭐 또는 two pair에서 풀하우스 노려보는 거겠죠. 예, 여기가 근데 조금 느립니다. 저는 이제 하나만 꽂히면 돼요. E, O, K 중에 여기 느리네. 예, 그렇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그 숙소가, 어, <laughs> 네트워크가 느립니다. 그래서 끊겼어요. 예. 결과 못 받고 들어간 돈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겠고 뭐 다 회수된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식으로 칩니다. 우리 그 게임은. 예. 자, 이 방에서 끊기지 말았으면 좋겠네요. 예. 자, 다시 돌립니다.
게임을 시작합니다.
자, 닭대가리죠. 이원 페어 들어갔고요. 에이스로 기선 제압 들어갑니다. 액면패라는 걸 잊지 말자고요. 아텐 꽂혔죠. 예, 에이스 원 페어 꽂히면서 음, 아투를 예상하죠. 보통은 이제 제가 또 하프 치고 나가면 그래서 좀 불안불안합니다. 자, 아투를 이렇게 몰고 가다가 다른 애들이 스트레이트나 봉 뜨면 이제 아쉬워지는 게 아투입니다. 자, 애들 느린데 이것도 네트워크 끊기면 안 될 텐데. 아, 불안합니다.
불안합니다. 예, 오늘 결과는 계속 못 보는 걸로, 못 보는 특집, 예, 심청의 아버지 특집, 예, 볼 수 없는 특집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끊기는 느낌 납니다. 이렇게 오랫동안 정적 그러면 광대표 쥐나는 건 누구나 다 똑같죠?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광대표 쥐나는 분들 있을 거예요. 저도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, 지금. 예, 광대표 억지로 웃으니까 쥐나고 있죠? 아유, 이렇게 오래 멈춘 건 우리 시어머니 돌아가시고 처음 있는 일이에요. 할 수 없습니다. 예, 끊긴 것 같아요.
회장님, 언제 오시나요?
예, 예상대로 네트워크가 끊겼었습니다. 근데 돈은 날라갔어요. 제가 죽은 걸로 처리됐겠죠?
게임을 시작합니다.
미쳐버려. 아, 나 자만심상해. 자, 오늘 게임은 어, 십 분 이내로 끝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짙게 드려지고 있습니다. 예, 여기 이제, 어머, 나 뭐 했는데 다이야. 아, 나 열심히 두 눈 부릅뜨고 있었는데 다이입니다. 미치겠습니다. 나 울고 싶네요. 예, 신청곡 있어요? 이남이의 울고 싶어라. 울고 싶어라. 울고 싶어라. 예. 제가 핫스팟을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. 핫스팟이 더 빠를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가봅니다. 예. 이거 점점 <laughs> 이거 화면이 동양화 그리듯이 한 장씩 넘어가는데 안 됩니다. 예, 핫스팟 다시 갑니다.
오늘 느낌 어떠신가요?
자, 핫스팟을 켰습니다. 이젠 데이터는 짱짱한데 사람이 없네요. 미쳐버려. 어쩜 좋아. 나 오늘 뭐 어떻게 해야 돼. 자, 한 명이라도 건져내어 살려야 될 텐데 딴 방 갑니다. 제가 시작하는 방.
회장님,
오케이.
회장님, 언제 오시나요?
자, 다이내믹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되돌려 딜러.
게임을 시작합니다.
이, 삼, 사 가봐야 되겠죠. 확률 높은 쪽으로 가야죠. 자, 스트레이트가 밑에서 몇 번째 계급이죠? One pair, two pair, 봉, 스트레이트죠. 그럼 그만큼 확률이 높다는 얘기죠. 그럼 이런 거 연결해 놓으면 그래도 딴 거보다 확률이 높습니다. 확률이 낮을수록, 아니 높을수록 밑에 계급이니까. 그럼 뭐 플러스 쪽에다 세팅하는 것보다 이, 삼, 사, 오, 육 되잖아. 된다고 몇 번 얘기해. 내가 한 사만 번 얘기하고 싶었지만 두 번 얘기했죠. 자, 왼쪽 아이가 어떤 정체를 가지고 나한테 삥이지. 하프 나오면 안 된다. 나 저 오금 저린다 진짜. 어머, 나와버렸네. 나와버렸어요. 이땐 죽어줘야 됩니다. 얘가 나 스트레이트인 게 모양으로 보이잖아요. 근데도 어, 너 그래서 반가워 그러고 덤빌 때는 이놈 뻥카 아니야 이런 생각하기 쉬운데 아닙니다. 지우개를 지우듯이 깨끗이 지우려고 들어오는 애기 때문에 죽어줍니다. 앞에 거 손절. 예, 손절매하고 저 팔칠이죠. 오, 육, 칠, 팔, 구 될 것 같죠. 육 있나 살펴봐야죠. 왼쪽에 육 하나 있어요. 오른쪽에도 하나 있네. 어머, 네 개 중에 두 개가 지금 액면 카드에 나와 있거든요. 자, 칠, 팔, 구, 십, 칠 양빵이죠. 십 들어와도 돼요. 검색 중, 주파수 검색 중이네요. 어머, 주파수 검색하는데 나 오늘 여러 가지 힘듭니다 오늘.
자, 육과 십. 어머, 주파수 그만 검색해봐.
콜.
어머, 이 주파수 어떡하지? 죽어야 돼요. 예. 잠깐만요. 주파수 검색 좀 끌게요.
Two pair.
자, 주파수 검색도 이제 안 나올 겁니다. 나 오늘 울어버릴지도 몰라요. 예, 방송 중에 울어버리면, 아, 얘가 뭐가 오늘 안 되는 날이구나. 그래서 십이 분 만에 껐구나 아시면 돼요. 자, 육, 칠, 팔, 구, 십, 칠 있나 봐야죠. 왼쪽에 오른쪽에 세 개, 어머, 일, 네, 세 장, 아, 네 장 중에 세 장에 바닥패에 깔려있어. 이런 거 과감히 죽어줍니다. 확률 게임이잖아요. 포커는 눈치 게임이고, 뻥카 게임이고. 또 진퉁 대 진퉁이 붙었을 때 내가 걔보다 높은지 안 높은지 판단 잘해야 되고, 높은 것 같다 싶으면 뻥카라고 막 의심하지 말고 죽어주는 거. 요 브레이크 잘 드는 게 좋은 차지. 막 밟으면 밟는 나가는데 브레이크가 안 들어. 그것도 저기 멀리에 지평선 보이고 수평선 보이는데 낭떠러지야.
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.
근데 브레이크가 안 들어. 밟았는데 사백오십까지 막 나가. 좋은 차 아니죠? 예. 자, 마담 앞서고요. 사원표 겸손해집니다. 자, 계속 겸손한 패가 들어오죠? 어머, 하프에 따당까지 잡아들면, 어, 또 하프를, 나 이럴 땐 죽어줘야 된다고 몇 번 얘기해. <laughs> 자, 오늘은 제가 예고하겠습니다. 십 분 못 넘깁니다. 오늘 여러 가지 난제가 산적해 있네요. <coughs> 자, 하프 쳤던 인간이 지금 어떻게 나올지. 하프 나갈 것 같은데요. 어, 오십팔 조 부담되죠. 죽을 것 같습니다. 다음 판 가죠. 카트로 받아버립니다. 이 용자는 돈에서 나왔던 거죠. 육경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육경, 관동 팔경도 아니고 육경에서 뿜어져 나오는 저 백치미, 니무라, 일본 사람도 아닌데 니무라 상이 됩니다. 그냥 니무라 잡사 하는 정신으로 카트로 까제끼죠. 우리는 겸손한 계급에 놓여 있습니다. 예, 마원을 잡고도 아주 그냥 허리띠 두 손으로 잡고 겸손하게 두 손 모으고 있습니다. 어머, 이거 왜 이렇게 빨라. 자, 지금 팔 분 육 초를 향해 가는데요. 예. 겸손합니다. 우리 지금 이것도 얼떨결에 받았어요. 마원으로. 자, 기적 일어날까요? 다이씨. 이런 거에 숟가락 얹지 않습니다. 자, 이빨 보이지 않습니다. 예. 저도 죽는데 테런페어로 못 죽잖아요. 저 몇 조를 또 던져버립니다. 육경! 뚱지갑! 예, 뚱지갑에서 나오는 후덕미. 예, 우리 후덕미라고 하죠. 십 분 되면 딱 꺼버릴 겁니다. 오늘 나 혼자 있고 싶어. 말 걸지 마. 예, 댓글도 남기지 마세요. 여기는 주파수 검색 또 하니 얘들아 그만 좀 해라.
자, 지금 포플러시니까 제가 가보긴 합니다만은, 지금 그리고 클로버가 많이 안 보이죠. 그래서 가보긴 합니다만은, 이거 이제 일 대일이니까 먹어도 많이 못 먹습니다, 이런 거. 그리고 쟤도 받은 김에 싸니까 다 받아버릴 거란 말이에요. 뻥카 안 됩니다. 자, 야, 까만색, <laughs> 까만색 마투. 자, 팔십칠 큐케이 이건 액면은 좋은데 먹었네요. 어, 잘 먹었습니다. 예. 삼십이 조 잘 먹었죠. 자, 그러나 더 이상 게임을 할 여력과 정신력인 어떤 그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은 상태 아시잖아요. 이미 느꼈잖아. 자, 사, 오, 육, 칠, 팔 가면 어머 막 세 장씩 뿌린다. 딜러도 지금 퇴근 시간 압박. 오늘 일찍 퇴근하고 약속 잡혀있답니다. 예. 이때 사장이 야근시키면 멱살 잡을 분위기. 딜러 카드 막 두 장씩 뿌려버립니다. 자, 액면은 좋은데 이런 게 뻥카가 안 돼요. 자, 한번 쳐볼게요. 여러분 안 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. 액면은 에이스 플러시가 있잖아. 애들 두 명이나 죽었고. 근데 제 따라온 애들은 뭐 뜨면 안 뜨길 바라야죠. 예. 예, 이러면 죽을 겁니다. 육십사 조는 부담스럽습니다. 굉장히 뭐, 무섭습니다. 죽어주니 다행이네요. 예. 자, 마지막 판입니다.
이 정도면 나쁘지 않.
여러분, 제가 하기스 골드베이비 차고 방송한다고 얘기했나요? 예, 찍싸면서 합니다. 진짜 떨려요. 오늘 특히 어머, 주파수 검색 그만 좀 해! 아, 야, 얘들아 이러지 마라. 안 하던 짓을 하니 얘들아. 자, 마지막 어머, 딜러 막 손에 잡히는 대로 뿌려버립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오늘 안 해주셔도 제가 서운한 표정 안 지을게요. 예, 안 됩니다 오늘. 어머, 쌍계란 노른자 두 개 보이세요? 죽어버립니다. 막판 한 판만 더. 우리 자만심 상해서 주파수 검색 그만 좀 해봐. 이 꽁폰으로 했더니 이래요. 예. 제, 어, 사용하고 있는 폰은 왜 안 하냐면은, 어, 뭐 카톡, 전화 뭐 이것도 올 수 있지만, 어, 좀 깁니다. 화면 크게 한다고. 그래갖고 십육 대 구 화면이 안 맞아요. 그걸 켜버리면. 그래서 편집할 때 애로사항이 많습니다. 십구 금 애로사항. 자, 구 케이제이 있죠? 야, 카드도 안 받았는데 막 하프 날리고 날립니다. 아이고 얘들아 이러지 말자. 한 판 마지막 진짜 더 하래도 안 해. 자, 오늘 십이 분 때 방송 끊어버립니다. 예. 아휴, 막 하프하고 콜이 동시에 나옵니다. 합콜이죠, 합콜. 콜센터에서 나왔나? 왜 이렇게 합콜이 나와? 자, 마지막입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안 하셔도 오늘 뭐 뭐라고 너무 지르시네요 나오죠? 자, 이럴 때는 좀 심기일전해서 K를 앞장서 해줍니다. 액면이라도 강하게. 이때 또 K나 에이스 막 붙어주면, 어, K 붙어주네요. 예. 자, 왼쪽에 K 빠졌고요. 그 한 장이 또 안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누군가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자, 액면은 나쁘진 않습니다. 애들 패가 안 좋아요 먹을 텐데요. 자, 어쨌든 인사드려볼게요. 다음 시간엔 더 알찬 모습으로, 예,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뜨면 안 된다. 아, 예, 안녕히 계세요. 못하겠다. 빠염.
좋아요, 구독하게 해주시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.